자, 851번 봅시다. 두 2차 정사각행렬에서 지금 얘를 힌트로 줬고요. 우리가 구해야 될 건 얘입니다. 자, 특징을 보면 여기다가 이제 이쪽 방향에서 A를 곱하면 되죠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A, B, B, A에다가 이쪽 방향으로 A를 곱하면 A제곱 B 빼기 A, B, A가 만들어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를 생각하면 이쪽 방향으로 여기에다가 또 이쪽 방향으로 A를 곱해주면은 얘가 나와요. 곱해보시면 A, B, A 빼기 B, A 제곱은 0, 1, 0, 0, A 이렇게. 그럼 이 두 식을 더해보시면 가운데가 사라지면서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는 좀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. 더하기 이렇게 해서 실제로 계산을 해야 됩니다. 마이너스 5, 3, 0, 8에 0, 1, 0, 0 더하기 0, 1, 0, 0, 마 5, 3, 0, 8 이렇게. 행렬 계산하시면 0, 마이너스 5, 0, 0 이렇게. 그리고 저쪽 역시 행렬 0, 8, 0, 0 이렇게 그래서 계산하시면 0, 3, 0, 0 이런 행렬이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요게 답이 되겠죠.